미 연준이 최근 기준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을 결정했습니다. 미국의 기준금리는 최고 오 점 오 퍼센트로 이십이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현재 연 삼 점 오 퍼센트인 한국과의 기준금리 격차가 사상 최대치가 됐으며 연준 의장은 향후 추가금리 인상 가능성도 남겼습니다. 미 연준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직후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발표했습니다. 오늘 결정으로 미국의 기준금리는 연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가 됐습니다. 연준은 성명에서 최근 지표에 따르면 경제활동이 완만한 속도로 확장하고 있다며 최근 몇 달간 실업률이 낮은 수준이지만 물가 상승 수준은 여전히 높다라고 밝혔습니다. 시장의 기대와 달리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향후 금리 인상 중단을 선언하지 못하고 추가적인 데이터를 보고 구월에 결정하겠다고 했습니다. 또 필요하면 금리를 추가로 인상하고 이런 결정은 데이터에 달렸다고 전했습니다. 현재 연준의 목표치인 물가상승률 이 퍼센트에 도달하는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이라고 제시됐으며 일각에서 나오는 연내 금리 인상 예상에 대해서는 올해는 아닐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. 미 연준은 작년 삼월부터 금리 인상을 본격화하면서 현재까지 오 퍼센트 넘게 올렸으며 인상을 결정한 횟수만 십일 회에 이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